어, 최근 들어서 경기가 많이 어렵고 또 날씨도 추워지고 있는데요. 온라인 사이트도 셀러님들은 늘어나고 있고 또 구매하시는 소비자들의 지갑은 닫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쉽지 않은 상황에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좋은 솔루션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에이아이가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셀러로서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전략이 중요한데요. 저희가 중소형 도매 사이트를 발굴해서 빠르게 대량 등록을 할 수 있는 솔루션적인 지원을 하고자 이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도매 사이트와 관련된 강의를 하시는 대표님들하고요. 또 위탁 판매를 통해서 매출을 올리고 계신 대표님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요. 이쪽으로 방향을 설정한 이유도 또 브랜드 resell이 좀 리스크가 많아요. 경찰서에 잡혀갈 수 있는 지재권 이슈가 발생하거든요. 처음 하시는 초보 셀러님들은 굉장히 리스크거든요. 조금 더 안전하고 협력하는 업체분들하고 상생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구관이 명관이라고 위탁 도매 사이트 상품을 대량 등록해 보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위탁 사이트가 도매매, 도매꾹, 젠트레이드, 오너클랜 같은 대형 도매 사이트도 있지만 전문 카테고리를 취급하는 도매 사이트도 많이 있거든요. 도매 사이트들을 잘 발굴하셔가지고요, 활용하시면 좋은데 대표님들께서 이 분야에서 매출을 내고 계시는 사례가 보이더라고요. 저희가 도매 사이트 관련 강사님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강사님들하고 협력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이번에 고속터미널에 가서 만나 뵌 대표님은 상품명 제작소라고 하는 서비스를 런칭한 대표님이었는데요. 상품명과 태그, 썸네일 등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서비스를 런칭했는데 어, 이분들께서 강의도 진행하시는데요. 수강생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두 배에서 뭐 다섯 배, 열 배까지 매출이 급상승하는 사례가 많다고 해서 실제로 가보니까 공동 대표님 중에 한 분이 개발자님이신데 프로그램을 잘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그 대표님들께서 사 년간 위탁 판매도 해보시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수강생 교육을 해보시고 필드에서 사용하기가 좋은 솔루션인 것 같아요. 저희 솔루션하고 에이피아이로 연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조금 살펴봐 주시면요. 코스모스의 기능은 무엇인가? 숲을 보고 나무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전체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면 코스모스는 예를 들어서 뭐 젠트레이드라고 하는 사이트에 상품이 삼천 개가 있잖아요. 그것을 아주 빠른 시간에 전부 통합 데이터로 만들 수가 있고요. 자사몰과 오픈마켓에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재고 업데이트가 중요한데요. 재고 업데이트는 품절이나 가격의 변동, 옵션 변동을 업데이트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도매 사이트 운영을 해보신 상품명 제작소 대표님에게 여쭤보니까요. 재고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면 판매가 되더라도 씨에스가 많이 발생하고 반품이나 환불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해서 재고 업데이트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솔루션으로 상품을 빠른 시간에 대량으로 확보를 할 수 있는데요. 상품을 최대한 빠른 시간에 오픈마켓이나 자사몰에 올려보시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광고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대량으로 상품을 올려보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상품을 일만 개 정도라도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 지마켓, 십일 번가 같은 곳에 올려보시면요. 이런 상품들은 잘 팔리구나, 조금씩 데이터가 생기게 되죠. 상품의 클릭이 언제 일어났고 몇 번 일어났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판매가 되지 않더라도 어떤 상품이 지금 클릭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이 잘 안 되는 상품들은 빨리 내리시고요. 클릭이 되는 상품들은 계속 보강을 하시면 좋거든요. 그 과정에서 상품명 제작소의 상품명과 태그 기능은 전체 상품에 대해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판매가 잘 되거나 주문이 들어왔거나 클릭률이 높은 상품에 대해서만 상품명과 태그 작업을 별도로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사진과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위탁 상품을 가져왔을 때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해서 판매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걸 위해서 에이아이 솔루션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딥엘이라고 하는 것은 에이아이가 적용된 상품 번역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구매 대행을 하시는 경우에 필요하시겠죠. 제디트라고 하는 가비아에서 만든 상세 페이지를 인공지능으로 생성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어, 유튜브에 제디터 사용법이라고 검색하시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다른 서비스들도 있는데요. 검색해 보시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어, 제미니라든가 클로드 같은 곳에서 제디트와 비슷한 솔루션을 찾아줘, 이렇게 하면 최근 등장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턉뷰라는 게 요즘 들어서 뜨고 있는 상세 페이지와 상품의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에이아이 서비스입니다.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모델을 하나 고르고요. 상품을 고르잖아요. 그러면 합성해서 가방이다 그러면 가방을 들고 있는 이미지를 생성해 주거나 모델이 장갑을 끼고 있는 상황을 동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일 분짜리 동영상을 만들어서 쇼츠로 바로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턉뷰 프로그램이거든요. 쿠팡 같은 곳에 이런 그 동영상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iframe 태그를 이용해서 넣으셔도 되겠죠.
클릭수가 높은 거, 주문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는 번역도 해보시고 상세 페이지도 창조적으로 만드시고요. 턉뷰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동영상이라든가 상품과 모델이 착용한 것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살표를 여러 개 그려놨는데 여기 에이피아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에이피아이라는 게 중요해요. 강사님들께서 강의하시는 거 보면요, 제디터가 정말 좋습니다. 사진 세 개 넣고 원하는 스타일의 유알엘 넣고 버튼 누르면 금방 생성되고 어, 쇼츠에다가 올리세요 이러잖아요. 상품 하나를 그렇게 하는데 일 분, 이 분 걸려요. 어떻게 하다 보면 한 오 분 걸리거든요. 그거를 열 개만 해도 오십 분이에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좋더라도 이것을 에이피아이로 호출하지 않고요. 직접 로그인을 해가지고 상품 정보를 업로드하고, 이것도 상당히 힘든 일이거든요. 안 그래도 힘든 세상에 살아가면서 에이아이 서비스마다 로그인해가지고 그런 거 만들고 있으면요, 아주 쉽죠, 놀랍습니다 이러지만 해보시면 굉장히 피곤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에이피아이라는 것은 코스모스로 상품을 수집해서 정보들이 백 개가 나왔어요. 그 중에 클릭률이 높은 상품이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상품을 하나 클릭하면 팝업이 떠야 되겠죠. 여기에서 상세 페이지와 턉뷰 이미지를 만들어줘. 이렇게 하면 어, 생성이 돼가지고요, 자동으로 상세 페이지에 추가되는 이미지 경로를 만들어내고 동영상 경로를 만들어내고 상세 설명까지 반영이 돼서 전송이 되는 것까지 해야 클릭 몇 번 하면 통합돼서 서비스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 것이 에이피아이거든요. 그래서 코스모스로 상품을 자사몰 오픈마켓으로 보내면 에이피아이로 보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전송된 상품이 계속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상품명, 브랜드, 상세 설명 등은 그대로 있지만 상품의 품절 상황이라든가 가격, 옵션은 계속 바뀌게 됩니다. 이 정보들을 무시하고 그냥 등록만 해놓죠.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그 상품은 품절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도매 사이트에서 이미 그 상품은 판매를 안 하는 거죠. 재고가 영이 된 거죠. 어떤 사이즈나 색상은 없어진 후에 판매가 되면 도매 사이트로부터 공급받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무재고라도 도매 사이트 창고에 그 물건이 있어야 보내줄 수가 있잖아요. 그 제품이 품절된 상황에서 판매가 되면 고객분들한테 환불을 해드려야 되고 씨에스를 해야 되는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코스모스 솔루션은 여러 솔루션과 비슷한 점도 있지만 저희 솔루션의 독보적인 장점이라면요, 소싱처를 수백 개, 수천 개 실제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소싱처에서 가격이라든가 옵션, 재고가 변동되었을 때 운영하고 계신 오픈마켓과 자사몰에 반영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걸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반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대기업과 관련돼 있는 픽투셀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저도 이 서비스를 이제 사용해 볼 예정인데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어, 가격이 싸다 그래서 저는 월 만 원 정도 생각했는데 월 십만 원 정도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만큼 가치가 있는 그런 인공지능 솔루션이긴 한데요. 도매 사이트로 상품을 판매하다 보면 어떤 상품에 대해서 좀 더 단가를 낮게 받고 싶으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일육팔팔 같은 곳에서 그 상품을 찾아서 사진에 있는 중국어를 한국어로 번역해 가지고 오픈마켓에 올려서 판매해 보는 거죠. 이런 것들을 잘 쓰면 도매 사이트도 제작할 수 있는 단계가 될 텐데요. 아무튼 도매 사이트 대표님들은 도매 상품을 발굴하고 상품의 인증을 받고 좋은 상품을 창고에 잘 보관해 주시는 거기까지를 책임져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셀러님들은 이 상품의 소구점을 찾아서 그 상품 마케팅에 중점을 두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어, 솔루션들이 많이 나와 있고, 코스모스 솔루션은 상품을 수백 개의 소싱처로부터 나만이 알고 있는 다른 분들에게 공개하지 않는 도매 사이트로부터 매출이 많이 나거든요. 비공개 사이트에서 매출이 많이 나고 있어요. 비공개로 요청을 하셔서 오픈마켓이나 자사몰에 올리고요. 판매가 잘 되는 것은 여러 에이아이 서비스를 활용하시고 브랜드로 만들어 보시고 중국 소싱처도 찾아보시는 서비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품 정보가 변동됐을 때 업데이트를 해서 상품의 정확성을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셀러로서 온라인 쇼핑몰의 신뢰성을 유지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도매 사이트 대량 등록은 코스모스를 통해서 해보시면 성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